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쿵따다 쿵따 어따 쿵 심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평소에 쿵따다 쿵따 쿵따다 쿵따 어따 쿵. 자, 이렇게 치죠. 자, 쿵 칠 때 자세가 쿵 쪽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죠? 무게 중심이 쿵 쪽으로 갑니다. 그냥 쿵이 아니고 쿵. 자, 그래서 쿵 따다 쿵 따 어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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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치셔도 되고 쿵 따다 쿵 따 어따다 쿵. 이제 장구가 조금 숙달이 되신 분들은 쿵 따다 쿵 따 어따다 쿵으로 하셔도, 자, 말 그대로 쿵 따다 쿵 따 어따 쿵, 쿵 따다 쿵 따 어따 쿵, 쿵 따다 쿵 따 어따 이렇게 되겠죠? 쿵 따다 쿵 따 으 쿵. 좌우색까지 하면 이렇게 되겠죠? 쿵 따다 쿵 따 으따 쿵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손이 하나씩 펴지면서 쿵 따다 쿵 따 으따 쿵. 자, 이건 역시도 다양하죠. 쿵 따다 쿵 따 으따 쿵, 쿵 따다 쿵 따 으따 쿵. 자, 넘긴 궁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쿵 따다 쿵 따 으따 쿵, 쿵 따다 쿵 따 으따 쿵, 쿵 따다 쿵 따 으따 쿵, 쿵 따다 쿵 따 으따 쿵. 자, 두 개 섞어 치면 이렇게 되겠죠? 쿵 따다 쿵 따 쿵, 따 으따 쿵, 자, 이렇게 되겠죠. 방법은 이것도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쿵 따다 쿵 따 읍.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또 그렇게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넘김 궁으로 넘어가서도 심벌을 칠 수 있겠죠. 쿵 따 쿵 따 으따 쿵 이렇게도 칠 수 있겠죠. 그것을 한번 섞어서 쳐보겠습니다.
쿵.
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많죠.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자, 이것을 다양하게 응용해서 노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신성 가수의 테클을 걸지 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여러분도 멋있는 노래, 멋있는 장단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어허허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뭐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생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뭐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뭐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